자, Soin과 십오수이, 십오수이와 Soin의 첫 번째 맵 스프링타임입니다. 아마 Soin 선수가 이 십오수이 선수와의 경기에서 음, ladder에서 아마 만나봤을 거고, 이 선수가 잘하는 그 스타일이 있을 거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맵을 아마 선택을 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 맵은 헌터 아처가 좀 상당히 괜찮은 맵이거든요. 탈론은 별로예요. 탈론은 최근 메타로도 별로고 맵도 별로고요. 로어 빌드는 데몬보다는 키퍼 알케 드라이어드가 더 좋은 것 같고, 데몬은 좀 불편한 맵이긴 합니다. 키퍼가 좀 더 좋은 맵이긴 한데 어떤 걸 쓸지는 좀 봐야 되겠죠. 키퍼. 요즘 메타는 모르겠지만 탈론은 아니에요. 탈론은 탈론은 약간 그, 아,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기면 일 등이에요. 조 일 등으로 컬러풀 만납니다. 오, 키퍼 키퍼 탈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드라이어드를 해도 뭐 이렇게 빌드 시작하긴 합니다. 헌터솔 늦게 짓고. 일단 헌터 아처로는 안 보이고요, 아직까지는. 여기도 견제를 안 오면은 키퍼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있죠. 이제 끌어가지고 여기 먹고 이 레벨 시작하는 것도 가능하고. 아, 헌트네요. 헌트 아처네요. 헌트 아처. 그냥 문엘만 먼저 짓고 그 다음에 늦게 헌터 소울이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트렌트인 걸 봤기 때문에 그런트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스킬 안 찍고 풀마나로 <laughs> 키퍼가 뛰어왔다? 그럼 그런트 놀라가지고 빨리 야 도망가 해야 되는 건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죠. 아마 이거 헌터소울 봤을 겁니다. 이 맵은 헌터 아처 하기 괜찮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대회에서 그 여기다가 트리 짓는 것도 썼었죠. 그때 이제 소서평 포커스 선수가 이제 여기다 그냥 대놓고 지으라고 해가지고 알려줘서 한번 썼었는데, 그때 박준 선수를 한번 이겼던 기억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대놓고 짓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최근에는 그런 플레이를 잘 안 하긴 해요. 자, Huntress build이기 때문에 이 Wisp 살려두면은 어? 대참사 날 뻔. 어, Soin 기억했어요. 여기 Wisp이 있었지? 기억하고 있어. 냅두면 디토하지 않을까요? 잡혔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잡아서는 안 돼요. 둘 다 잡아야 됩니다. 근데 기왕 둘 중 하나를 잡을 거라면 이걸 잡는 게 맞아요. 얘가 아이템이거든요. 약간 게임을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 creep이 있으면 아이템 주는 것도 랜덤으로 하면 어떨까요? 가차인 거지. 여기서도 뭐가 줄지 정해져 있잖아요, 지금. 얘가 원래 주, 주는 앤데, 그러니까 얘가 원래 주는 앤데 <laughs> 얘를 잡으면 아이템이 떨어져. 랜덤으로. 아이템 먹는 것도 랜덤. 모든 게 다 랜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트리 지으면서 헌터아처를 위해서 천천히 가고 있는 십오 sui. 자, 레벨 이 찍었고 사냥 좋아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Wisp을 잡긴 했는데 이 Wisp 잡은 게 사실 중요하진 않습니다. 키퍼의 hunt 시작이기 때문에 샤먼 준비를 하고 있는 Soin. Soin이 또 헌터아처전도 곧잘 하는데 일단 좀 받쳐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evasion이라든지 클러가 하나 나와야 되고요. 나와주면 좋고요. 아, 크볼 이건 아닌데요. Hex 찍고, 그쵸. 그냥 hex, hex 찍고 그냥 잡는 것도 괜찮고. 자, 크볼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늑대가 삼십삼 원 캔슬. 크볼 썼나요? 자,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다 뿌려봤어요. 여기를 가고 여기다 뿌리겠다. 자, 아이템이 여기는 빛이 나고 있는데요. 번쩍번쩍. 무슨 일이죠, 아이템? 어, 템부 격차가 좀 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멀티까지 던진 거 봤으면 아, 이거 헌트 아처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자, 어떤 build인지는 대충 확인을 다 끝냈습니다. 근데 지금 Blade Master가 너무 약해요. 못 잡죠. 이런 거 무서워서 못 잡아요. 저 Alchemist도 나왔고 Wisp도 데리고 가고 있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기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Hunt 두 개를 냅두고 왔다는 거. Purge 한 방, 이제 purge 없습니다. 자, Entangle 한 방, 두 방까지 있다고 보면 되고요. 자, 멀티 타이밍이 상당히 빠르거든요. 알케 뽑기도 전에 완성이 된 거기 때문에 약간 십오수이 선수가 이제 헌트 아처 이 스타일의 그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second 알케부터 그냥 무한 견제 후 레벨 못 뜨게 만든 다음에 병력 숫자로 그냥 게임을 끝내버리는 그런 플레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십오수이 선수가 약간 유행을 좀 선도한 그런 선수인데 딱 그런 구도죠. 아, 딴 데서 한번 사냥도 좀 해주고요. Blade Master가 오긴 왔는데 뭔가를 해주긴 좀 어렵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험치 먹고 Entangle M신공이 안 되면은 되는 건데, 아, M신공 됐어요. 이런 포탈이죠. 자, 하나 먹고 포탈로 빠져나갑니다. 병력이 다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M신공을 해서 잡으려고 할까요? 여기는 주면 안 돼요. 여기 제일 중요한 사냥터. 이 맵에서 이 빨간 것도 중요하긴 한데 여기가 이제 쿠엘 같은 거 나오거든요. 오크가 이, 이 맵을 이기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여기를 잡아야 돼요. 엄청 중요합니다. 자, 거기다가 Faerie Fire 반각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엘프 유닛들은 대부분 지금 Corruption Orb를 맞은 상황이에요. 자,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지금 십오수이는 게임 여기까지 잘 그렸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도 엄청 빨리 먹었고 좋은 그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그냥 굳이 욕심 안 내고 자기 할 것만 하면 되는데, 와, 근데 아이템이 눈물 납니다. Soin 이번 경기 너무 안 좋아요. 쓰레기만 골라 죽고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서클릿 하나 샀고요. 자, 하지만 이게 영웅 레벨이 너무 안 떴거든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십오수이 선수의 스타일, 상대 영웅 레벨을 못 뜨게 만들면서 병력으로 찍어 누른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어, 잠깐만요. 이거 뭐죠? Blade Master 겁을 상실했나 했는데 진짜 상실한 거였어요. 무적 포션도 없었고, 아니 거기서 Wind Walk 쓰고 윈드 빠져나올 mana가 없는데 들어가가지고 hex여가지고 healing wave도 없거든요. 와, 좋은 그림을 그려놨었는데 다시 한번 원점으로 백 돼버렸네요. 그래서 아직 가짜 불마가 건재합니다.
자, 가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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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뺐다가, 아, 그죠. 잘 빠졌고요. 여기 안 주는 선에서만 이렇게 적당히 해주면 지금 오크 좀 괜찮아 보입니다. 십오수이 선수의 문제가 지금 병력을 압도적으로 찍은 것도 아니고 업그레이드가 뭐 벌써 이 업이 된 건 아니고 영웅 레벨도 그렇게 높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Soin 선수가 분명히 그 이득을 좀 어느 정도 봐주면서 좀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그런 좀 각이 나오지 않나 했는데, 자, 불마가 한번 누우면서 사실상 오백 원을 날린 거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 오백 원 꽤 큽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경험치 다 줘도 돼요. 이것만 불마가 먹고, 불마가 뱀피, 쿠에 뭐 이거 중에 뭐 이런 거 하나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자, 잘 끌어왔어요. 자, 묶어놓고. 자, 묶어놓고. 그쵸, 인스네요. 오크에겐 이런 기술이 있거든요. 아이템 소비 마스크. 소비 마스크 좋습니다, Soin. 자, 그리고 병력 비중이 좀 약간 깨졌거든요. 어, 사업이 안 됐었네요, 아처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병력이 헌트 앞에 라인을 채워줘야 될 헌트가 너무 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문엘도 막혀있고요, 십오수이. 자, 멀티는 돌아가고. 자, 일반적인 그림으로 봤을 땐 오크가 좀 기세를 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좀 타고 있다. 그러니까 한 번 기세 타다가 쭉 올라가다가 삐끗 했는데 아직은 이 정도면은 정상 궤도가 아닌가 싶긴 해요. 지금 이 타이밍에 정비도 좀 애매하게 돼 있고, 요 타이밍에 이제 나이트엘프가 칠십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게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소모성 아이템이 아직도 많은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시야를 안 밝혀놨기 때문에 뭐 와드라든지. 자, 이 교전 한 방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 병력도 뒤에서 오다 잘리고, 아, 위습 이거 진심 펀치인데요. 펀치를 좀 많이 맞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자, 여기서 영웅 치는 게 아니고 사실 안에 들어가서 라쉬를 걸면서 이 유닛들을 잘라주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트도 좀 눕고 힐링 웨이브 없는 것도 엄청 큽니다. 결국 패스로 이득을 본 게 뭐 엄청 크지가 않았다 보니까, 자, 그래도 아처만 많아서, 아처만 많아서 어떻게 해보나요? 아처만 많아서. 자, 키퍼 까기. 하지만 키퍼에게는 아이템이 많거든요. 이것저것 많습니다. 자, 아처가 많기 때문에 이 독타도 조금 힘이 좀 약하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양쪽 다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요런 게임도 재밌죠.
자, 조, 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으면 되는데, 근데 나이트엘프도 지금 mana는 없거든요. 자, 무포가 두 개 있긴 합니다만, 자, 스킬을 그리고 hex 이 스킬 찍었네요. hex 이 스킬 하면은 지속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긴 합니다만, 그래도 힐 하나 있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자, 체력을 좀 미리미리 채워두고 그 다음에 변신을 할 거면 체력을 좀 채워놓은 상태에서 변신을 해야 됩니다. 자, 조금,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좀 벌고 싶은 Soin, 시간을 주고 싶지 않은 십오수입니다. 자, 돌려보내고 싶은 소인인데요. 자, 무적 포션 있기 때문에, 아, 책 X! 슈퍼 X 타이밍! 잠깐만요, 소인이 설마 소인 까기! 우와, 이게 hex 이 스킬의 힘! 지속 시간이 늘어났거든요. 아, 힐링 웨이브 하나 찍는 게 낫지 않을까요 했던 저의 그 부족한 안목. 아, Soin 선수 기가 막혔습니다. 영웅 킬각을 요렇게 봐버리네요. 자, 무섭죠? 무섭죠? 무서우니까 그냥 선무포. 자, 무포 끝났거든요. 자, 까봅니다. 까봐요. 자, 까봐요. 근데 여기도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많지는 않아요. 그냥 불마 혼자서 까는 거예요. 혼자서 영차 영차 까는데, 자, 근데 병력들은 깔만하죠. 와, 막았어요. 이거를 영웅 까기로 막았어요. 정말 색깔 확실하네요. 자, 그래도 소인도 영웅을 좀 까고 어떻게 좀 돌려보내긴 했는데, 와, 오 레벨. 이거 독타 삼 스킬 무적이거든요, 지금부터. 아, 이거 스킬 그래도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고민될 것 같은데요. 돈도 애매해가지고. 재훈련의 책이 예전에 삼백 원인 건 아니고 이제 이백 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와, 일꾼 뽑을 자원, 그냥 일꾼 뽑고 있어요. 나무 일꾼도 없어서. 이것도 아직 살아있네요. 소인 컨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블레이드 마스터도 오 레벨 찍겠다! 찍어보자! 체력 올라가는 아이템. 이거는 미러 이미지를 쓸 때는 괜찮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풀피 상태에서 미러, 미러 이미지 쓰면은 같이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고요. 자, 그쵸. 아직 이거거든요. 날도 아예 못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사냥할 거다 사냥하고 오 렙 찍으면서 천천히 하면서 각을 보면 된다 이거예요. 블레이드 마스터 오 레벨 다 찍었는데요. 다 찍었고요. 근데 병력이 너무 없죠. 병력을 좀 채워놔야 됩니다. 지금 한번 밀어내긴 했지만 Soin, 아 이제 바꾸네요. Soin 역시 조금 그 겁이 났거든요. 겁이 났기 때문에 좀 천천히, 좀 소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영웅 레벨은 뛰었는데 병력 숫자가 적으니까 절대적인 병, 병력 숫자를 좀 채우긴 했어야 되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미러 이미지를 찍었다면 써야 될 것 같아요. 풀피일 때 써야 돼요. 풀피일 때. mana도 많고 풀피일 때 지금 독병도 맞았잖아요? 아, 이제 wisp 오네요. 이러면은 지금 쓰기가 어차피 하나 찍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교전 어떻게 됐나요? 이게 전 나이트엘프가 그래도 레벨도 잘 찍어놓고 진영을 잘 잡아놨기 때문에 괜찮아 보였는데 Soin 선수가 진영을 새롭게 다시 잡으면서 저 게임을 또 만들고 있어요. 자, 어떻게든 불마만 때리면서 지금 보시면 교전의 방식이 그냥 불마 우클릭이거든요. 그냥 불마 눕히면 내가 이긴다요. 불마만 눕혀놓으면 내가 버틸 수 있다는데 불마가 잘 안 눕습니다. 자, 힐 캔슬 안 되면은 못 잡아요. 삼 레벨 힐은 이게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 힐량이 슈도운 덕각이. 근데 이거 삼 레벨 entangle 아니기 때문에 버틸만 합니다. 금방 풀려요. 자, 지금도 아슬아슬하죠. 지금 돈 써야 됩니다. 아, 쓰고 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wisp도 같이 뽑아야 돼요. 이거 지금 지금 이 자원으로는 투어에서 돌리는 것보다 캐는 게 더 괜찮, 많, 많아질 수 있거든요. 이거 wisp도 같이 그냥 막 뽑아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할 거 다 했으니까 뭐 삼 티어를 누른다든지 아니면은 뭐 힐스를 계속 산다든지 돈을 계속 써야 돼요. 이게 찍는 것만으로는 돈이 계속 쌓입니다. 투어로는 지금은 이제는 버는 게 더 많아요, 쓰는 것보다. 자, 또 병력 조합이 어느 정도 깨졌고요. 뒤로 갈수록 이제 오크의 영웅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셀 수밖에 없거든요. 보존 있기 때문에 보존, 보존, 보존! 보존! 그리고 포탈. 네, 자원이 얼마 남았느냐를 봐야 됩니다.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오크는 여유가 되면은 이제 요쪽을 가서 요거 먹고 싶긴 할 거예요. 근데 또 진영을 잘못 비웠다가 여기 밀리면은 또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일단 회복 계속 해야죠. 삼 스킬 힐의 강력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 불마 한번 때려봤고요. 근데 어차피 이런 거 먹어서 영웅의 value 키우는 것보다는 내가 기세 잡았을 때 들어가는 게 좀 더 사실 맞긴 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교전 들어갑니다. 자, 안으로 파고들어서 이 아처 라인을 죽이면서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독타님께서 이건 다 정리해줄 수 있는데 독타 왜 안 쓰죠? 아, 독타, 아, 힐 삼십 킬이네요. 아, 포커스 선생님 강의 영상 제일 장에서 그랬거든요. 상대가 이 tier면 독타를 찍고 삼 tier면은 힐을 찍어라. 뭐 지금 힐로도 근데 뭐 잘 찍어 누르곤 있어요. 워낙 차이가 좀 나고 있기 때문에 육 레벨. 아, 이제 삼삼이 찍혔고요. 여기서 뭐 hex 하나 찍어도 되지만 뭐 레이더가 또 숫자가 있어서 굳이 hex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 보이고요. 이제는 좀 듬직한 그런 독타가 됐습니다. 아처에게 한 이십이 정도 들어가네요. 헌트에게는 정말 많은 데미지를 주는데 그래도 아처한테는 좀 감소가 됩니다. 영웅한테 때리는 게 더 센 것 같은데요. 자, 육십육. 전소인 정말 일 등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이긴 하지만 일단 첫 번째 경기 좀 좋은 그림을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고, 자, 포탈이 없기 때문에 이걸 잡고 나서 글쎄요, 쉽게 빠져, 빠지기도 좀 쉽게 빠질 수가 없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오크도 포탈 없는 건 마찬가지. 잡고 빠져야 되는데 좋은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인듀 정도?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탯 올려주는 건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그쵸? 유닛 value 올려주는 게 좀 더 좋긴 한데, 근데 문제는 지금 나이트엘프 인구수가 너무 많이 깨졌다는 거예요. 자, blessing up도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좀 늦었고요. 아까 돈 많이 남았을 때 blessing up 했었으면 좀 좋았겠네요. 자, 이제 오크는 이게 교전만 뭐 살아만 나가면 이깁니다. 살아만 나가면. 사실 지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긴 한데 살아만 나가면 살아만 나가면 돼요. 그쵸? 굳이 이기려고 안 해도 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아만 나가면 오크가 유리한 상황. 자, 지금 wisp 다 쓰면은 생각해야 돼요. wisp도 다시 처음부터 뽑아야 됩니다.
과연, 와, 스킬 네 개 다 찍혔어요. 궁극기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한번 보여주나요? 자, mana potion 일단 먹었거든요? 한번 보여준다 이거예요. mana 채운 이유는 블레이드 스톰 쓰겠다 이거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블레이드 스톰이 진짜 제가 볼 때 상향 필요한 궁극기 중 하나이기 때문에 mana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자, 스톰 각은 이뻐요. 각은 이뻐요. 이쁘게 와, 이, 우와, 다 갈아버렸어요. 원래 이렇게까지 안 갈리거든요. 막 돌면은 아처들은 상계하고 탈론들은 하늘로 날아오르고 지지. 아, Soin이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